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되는데, 뭐 얘기하려지? 제가 지금 에서 일하는데 입사한 지 10월 14일, 딱 10일 됐네. 네. 10일 동안 너무 일 배우는 것도 그렇고 너무 바빴어가지고 카메라를 진짜 오랜만에 켜는데 그래도 지금 10일 해본 결과 재밌습니다. 네, 재밌고 엄청 힘들긴 한데 재밌어요. 나 지금 뭘 하냐? 지금 아침에 정신이 없어서. 아침도 아니야, 새벽이지 이거. 정말로 아무도 안 믿었다. 한 사람도 하나의 사랑이 있었대. 근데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줄 세상이란.
그리고 사실 아침에 음악 소리 너무 시끄럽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매장 안에서는 촬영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중간에 휴식 시간 1시간 있는데 그때 다시 한번 카메라 켜보겠습니다. 오늘 심지어 10시간 근무거든요. 나중에 뵐게요. 아, 네. 이쪽으로 들어오면 된다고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 친구분이 찾으시던데. 친구분 찾으시던데.
아, 뭐 먹을 거 준다고. 걔가 유미님 잘생겼대요.
아, 감사합니다.
개 잘생겼던데? 이러고 가던데요.
아, 아닙니다. 아, 드디어 쉬는 시간 12시 12분. 밥을 뭘 먹어야 되나? 지금 휴식 시간 때 밥을 먹어야 돼서 휴식 시간이 1시간이거든요? 뭘 먹어야 되지? 아, 씨. 집으로 지금 도망가고 싶다 진짜. 아, 뭐 먹어야 되지? 이거 뭐예요?
국물 그냥.
너무 맛있는데? 아무 못 봤겠지? 네.
도넛 먹을래요?
네?
도넛 먹을래요?
네.
한 개 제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두 개밖에 없는데.
두 개밖에 없는지 몰랐는데.
저 하나 주셔도 됩니까?
네, 먹으세요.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음. 이거.
사실 여기 직원들 다니는 여기 공간은 또 되긴 한데 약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약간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다 모자이크. 그리고 또 지금 <laughs> 7일차예요. 7일차 일 온지는 10일 됐고. 무서워. 너무 쫄리는데? 손에 땀난다.
찍었지?
점장님은 얼마나 있으셨어요?
점장님은 근무하신 지 10년 넘으셨을 거예요.
여기서요?
여기서는 말고 통으로.
놀래라.
점장님은 스텝부터 시작해서 점장 되신 분이라서.
약간 이명박 느낌이에요. <laughs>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근데 왜 가고 싶었어요? 그냥 편해서?
네?
브랜드 중에 인지도 같은 게 편해서? 약간 이런.
편안함. 근데 일이 안 편한.
일은 안 편하죠.
<laughs> 네.
일은 복잡스럽지.
그냥 계속 일하고 싶었어서 옷에 대한 걸 좀 알고 싶어서
패션에 관심이 많구나.
관심을 많이 가지려고 하죠. 근데 배워가면서 재밌습니다. 지금 7일 차인데 들어온 지는 한 10일, 11일 됐는데 네, 근무 일수가 이제 7일 차예요.
아, 7일밖에 안 됐어요? 근무 일수가? 그거밖에 안 됐구나. 왜 이렇게 더 오래된 것 같지?
아니, 저기 사진 같은 거 막 많이 붙어있길래.
저거 이제 막 누구 이제 퇴사하거나 뭐 이동 가거나 이럴 때 기념으로 찍은 것도 있고.
네. 약간 영정사진 느낌으로. 아니,
아, 이유가 유쾌해서 그런 거. 보통 고기 먹으러 가요.
재밌겠네요.
그때 이제 상욱님이랑 규민님 옆에 앉잖아요? 그럼 폭파할 수 있어요. 왜냐면 그 테이블 끝도 없이 시키기 때문에 저기 진짜 답도 없이 먹어요.
네. 술도 먹습니까?
먹어요. 그 자리에서 그냥 이제 하자마자 소주는 이러면.
퇴근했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진짜 바보 같은 게 카메라는 챙겨왔는데 배터리를 하나밖에 안 챙겨와서 지금 배터리 다 닳아서 카메라로 못 찍어요. 그래도 진짜 좋은 건 이렇게 찍잖아? 사람들이 잘 안 쳐다봐. 유튜브 보는 줄 알고. 전화. 오늘 일 어땠냐고? 쉽지 않던데. 요즘 많이 느낀다 진짜. 그냥 남의 돈 떼먹는 게 진짜 쉽지 않구나. 진짜 많이 느끼는 중이야. 응. 안녕하세요. 피곤하다. 들어가도 되는 분위기야? 뭐야, 식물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헤어졌다고요? 아, 그치. 해야지.
몇 시 출근, 몇 시 퇴근?
오늘 8시 출근해서 6시 퇴근.
10시간?
네.
고생했네.
내일 또 출근해야 돼.
내일도?
11시부터 9시까지 10시.
저녁 9시?
네. 맞아요. 맛있게 드세요.
음. 퇴근하고 뭘 먹으니까 너무 너무 맛있다.
내 얘 일을 아무래도 넌 계속 해야겠다.
기영이냐?
왜요?
말수가 적으니까 훨 좋다, 야.
요즘 말 진짜 적어졌어.
아, 이런 말 다 들어가겠네. 아이.
아, 근데
이것 때문에 더 조용한 것 같은데, 근데?
일하고 와서 그래? 좀 낫다, 그지?
확실히.
도대체 얼마나 시끄럽길래?
좀 힘드네,
내가 진짜 하루 종일 그 말만 반복하거든? 버스에 서서? 아, 네, 30일이네 그거.
30일이네, 그거. 그거 입에 좀 붙었어?
음,
그냥 거의 앵무새야 그냥.
그게 뭔데?
처음에 딱 고객님 받으면 결제 도와드릴게요.
응.
봉투 100원인데 필요하실까요? 아니 근데 여기서 살짝 갈리는 게 아니요 필요 없어요. 아니면 아 주세요 이러면 되는데
또 긁혀 그러면 화나?
아니 살짝 긁혔는데 근데 그냥 <laughs> 아니 지금은 그냥 무시해 그냥.
아, 서비스 정신이 아예 없네 그냥.
그런갑다 하고.
음,
그리고 막 그런 사람들도 있어. 아니 뭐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이러면서.
그게 뭐야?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는데 봉투를 달라는 말이 왜 필요하냐 약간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돈 던지는 사람도 있어.
응?
돈 던지는 사람.
그거는 조금 에바다.
막 아니 장난 아니야?
얼굴에 던져, 니? 네가 어떻게 쳐다봤길래 얼굴에 던진?
아니.
어.
돈 내라고 안 할게요.
아니 너무 시끄러워. 조용히 해.
야, 아빠한테 일로, 아빠한테 일로.
야,
야, 일로 빨리 가, 일로 빨리 가, 빨리 가, 일로.
아니야, 야, 조용히 해.
아이고. 매운데?
아, 뭐?
아, 되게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왔는데, 아씨, 아, 사람들 잘하네. 아, 줘라 이제. 그렇지.
아, 조졌다. 벌써 2시야. 뭐 앞으로 계속 유튜브도 하고 뭐 일도 하고 하겠지만 솔직히 지금 제 인생에서 지금이 제일 약간 혼란스러운 시기가 아닌가 지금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심적으로도 그렇고 삶에 대한 그런 목표 잡을 때도 그렇고 살짝 혼란스러울 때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그래서 일을 해보고 싶었고 정말 혼란스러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기가. 근데 뭐 제가 23년 살아온 짬밥으로 말하면 저는 원래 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원래는 좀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걱정 크게 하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걱정해봤자 그냥 뭐 그 걱정의 크기만 커지고 해결되지가 않더라고요. 그 걱정해서 해결될 거였으면은 걱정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거는. 그래서 생각을 정리한 게 걱정은 하되 그냥 적당히 하고 그 대신 그 걱정의 크기를 노력의 크기로 바꾸자라고 조금 생각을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뭐든지 열심히 하다 보면은 결국엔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걱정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laughs> 열심히가 답이야. 근데 진짜. 그래서 열심히 살려고 노력합니다 지금. 네. 자, 간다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보잘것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